사업비를 100억을 신청을 했는데 98억 5천만 원 앵커로 이렇게 다 박혀 있는 거예요.
어떤가 말이야 진짜 뭐 산통농타기
들어가 보니까 알겠더라고.
역량 강화 워크숍에 참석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교육받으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. 한번 동대인을 맡으면서 뉴딜 300을 힘을 써가지고 성사를 시켜서 진짜 발전 한번 시켜보고 싶습니다.
부분 또 새로운 트렌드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배운 것 같았고 또 여기서 배운 것을 가서 지역 주민들한테 홍보하고 협력해서 이 어촌뉴딜 300 사업이 성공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참 좋은 계기의 발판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다른 교육하고는 확실히 틀리는 그 교육인 것 같고요. 저 오늘 열심히 많이 배워서 갑니다. 감사합니다.